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새벽을 깨워주신 하나님의 은혜 감사드리며 또 김혜숙 집사님의 기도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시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자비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아버지, 일주일을 시작하려는 첫 시간에 주님의 말씀으로서 저희들의 아버지 또 아버지의 사랑을 느끼게 하시고 또 더불어 이웃에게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귀한 시간 삼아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마지막 때에 어려운 정말 악한 세상에서 아버지께서 저희들에게 마련해 놓으신 그 예언의 말씀을 가지고 저희들도 말씀을 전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이정화 목사님 심령을 또 지켜주시고 함께 동행하여 주셔서 나오는 말씀 말씀마다 진주와 같이 듣는 자들에게 모두에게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주시옵소서. 다시 오실 아버지를 재림을 기다리는 소망을 가지고 저희들 이렇게 모여서 무릎 싸우는 저희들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아버지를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그것이 무엇인지 날마다의 삶 속에서 성령을 구하는 삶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기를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각 시대의 대쟁투 29장 두 번째 부분 루스벨의 모반에 대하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스벨은 하나님 면전에 있는 자기 위치를 떠나 천사들 사이에 불평의 정신을 퍼뜨리고자 나갔습니다. 그는 얼마 동안 자기의 참 목적을 감추고 하나님을 존경하는 것처럼 가장하여 은밀한 방법으로 활동했습니다. 이것이 사람들의 시작인 것 같아요. 자기는 꼭 다른 사람을 위하는 것처럼 하면서 그런 목적은 숨기고 사람들을 이제 분열시키는 거죠. 그는 하늘 거민들을 통제하는 법칙이 필요 없는 구속을 과하는 것이라고 암시함으로써 거기에 대한 불만을 자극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그는 천사들의 본성은 성결함으로 그들은 자기 자신의 의지가 지시하는 대로 따라야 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에게 최상의 영광을 주심으로써 자기를 불공평하게 취급하셨다고 주장함으로 동정을 얻고자 노력하였습니다. 그는 자기가 더욱 큰 권세와 영광을 구하는 것은 자기를 높이기 위함이 아니고 오히려 하늘에 거하는 모든 자들에게 자유를 얻게 하여 그것으로서 그들을 더욱 고상한 생애에 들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거의 시작은 이렇게 하죠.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권리를 위한 것이다. 이 세상에서도 거의 어떤 사람들이 운동을 할 때 그런 목적으로 자기의 동기는 숨기고 다른 사람을 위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자비심이 많은 하나님께서는 루스벨에 대하여 오래 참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가 처음에 불만의 정신에 빠졌을 때 심지어 그가 충성된 천사들 앞에서 거짓 주장을 하였을 때까지도 그를 그 높은 지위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를 오랫동안 하늘에 머물러 있게 하셨습니다. 회개하고 순종하기만 하면 용서받을 수 있다고 되풀이해서 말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단에게도 무엇을 주신 거예요? 회개의 기회를 주셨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잘못을 깨닫게 하시고자 오직 무한한 지혜와 사랑으로만 할 수 있는 온갖 노력을 다하셨습니다. 본래 하늘에는 불만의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루스벨 자신도 처음에는 자기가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 몰랐고 자기의 심성의 실상도, 심정의 실상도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루스벨은 자기의 불만이 아무 이유가 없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자기가 잘못되어 있고 하나님의 주장이 정당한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그런 사실을 온 하늘 앞에 인정해야 할 것을 자각하였습니다. 만일 그가 그렇게 하였을 것 같으면 그 자신과 함께 그 자신과 많은 천사들이 구원을 얻었을 것입니다. 그는 당시에 하나님께 대한 충성심을 아직 완전히 버리지 아니하였습니다. 그가 비록 덮는 그룹으로서의 지위는 상실했다 할지라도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돌아와서 창조주의 지혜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을 따라 지정된 위치에 있기를 만족히 여겼을 것 같으면 그는 본래의 직분에 회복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교만한 마음 때문에 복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고집스럽게 자기 자신의 행동을 변호하고 회개할 필요가 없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는 창조주를 대항하는 대쟁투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사단에 대한 뭐가 없어요? 사단에 대한 그 자비는 이제 더 이상 그쳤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는 왜 사단은 용서받지 못할까? 사람은 용서해주면서 사단은 용서받지 못할까라는 생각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나 예언의 신 가운데 뭐가 있냐면요. 그 사단을 위해서 간절히 간구하는 그 예수님의 모습이 나왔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사단이 회개하지 않음으로 인하여 사단을 위하여 우셨다는 구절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단은 그 완벽한 그런 죄를 짓지 아니한 완벽한 가운데서, 그리고 하나님의 가장 가까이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그 뜻이 무엇인지를 아는 상황 가운데서, 그리고 그에게 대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회개하면 베풀 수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끝까지 여기 뭐라 했어요? 교만한 마음 때문에 복종하지 않은 그런 고집스럽게 <clears throat> 회개하지 않은 것 때문에 결국은 더 이상 그에 대한 뭔 없어요? 우리처럼 예수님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그런 과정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사단에 대한, 루스벨에 대한 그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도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루스벨의 기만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그는 자기 휘하에 있는 천사들의 동조를 얻기 위하여 그의 탁월한 정신력을 기만하는 일에 기울였습니다. 그래서 사단은 어떻게 해요? 모든 거짓과 술수를 쓰는 것이 바로 사단입니다. 그는 그리스도께서 자기에게 경고하고 권면하신 사실까지도 자기의 반역 활동에 이용하기 위하여 왜곡시켰습니다. 사단은 자기를 사랑하고 신뢰함으로 자신과 가장 밀접히 연합되어 있는 자들을 향하여 자기는 하나님께 불공평한 대우를 받고 그의 지위도 존경을 받지 못하고 또 그의 자유마저 빼앗길 수밖에 없이 되었다고 말하였습니다. 그건 무엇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불공평성이 아니라 자신이 회개하지 않고 고집스럽게 나갔기 때문에 그런 것인데 그것을 다 누구한테 돌린 거예요? 하나님께 돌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그릇되게 전함으로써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하늘 주민 앞에서 낮추려고 계획하였다는 엉뚱한 거짓말과 노골적인 기만을 퍼뜨리며 하나님의 아들을 비난하였습니다. 그는 자기와 충실한 천사들 사이에 근거 없는 논쟁을 일으키려고 노력하였습니다. 그는 자기 편으로 전향하여 완전히 가담하지 않는 모든 자를 향하여 하늘 주민들의 유익에 냉담한 자들이라고 비난하였습니다. 그는 자기가 하고 있는 바로 그 일의 책임을 하나님께 충성된 자들에게 전가시켰습니다. 그는 또한 자신에 대한 하나님의 불공평한 처사를 공격하기 위하여 창조주를 잘못 나타내고자 힘썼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에 관하여 교활한 논증을 전개함으로 천사들을 미혹하려 하였습니다. 그는 단순한 모든 것을 신비한 방법으로 가리고 교묘하게 왜곡시킴으로 가장 분명한 여호와의 말씀을 의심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와 매우 밀접한 관계를 가진 그의 높은 지위는 그의 말을 한층 더 힘있게 하였으므로 그에게 가담하여 하나님의 권위에 대항하여 반기를 드는 자들이 많았습니다. 무한히 지혜로우신 하나님께서는 그와 같은 불평의 정신이 실제적인 모반 행위로 나타나기까지 사단의 활동이 진척되도록 허용하였습니다. 그 사단의 숨은 의도는 사람들이 알지 못하기 때문에 사단의 거짓과 술수만을 듣고서 하기 때문에 어떻게 했어요? 그 사단의 정신이, 동기가 드러나도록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본성과 진상이 모든 사람들에게 분명히 드러나기까지 그의 계획이 충분히 실현될 필요가 있었습니다. 루스벨은 기름 부음을 받은 그룹으로서 크게 높임을 받아왔고 천사들에게 크게 존경을 받을 뿐 아니라 그들에게 강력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정부는 하늘의 주민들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세계들을 포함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사단은 만일 그가 천사들을 반역에 가담시킬 수만 있으면 모든 세계들도 자기 편에 가담시킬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사단은 자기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여 온갖 궤변과 허위를 다하여 교묘하게 자기의 처지를 설명하였습니다. 그의 기만의 능력은 매우 놀라웠습니다. 그는 거짓의 가면으로 자기를 가장함으로써 유리한 위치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충성된 천사들까지도 그의 본성을 충분히 분별하지 못하고 그의 사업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충분히 알 수 없었습니다. 사단은 크게 존경을 받아왔고 그의 모든 행위는 신비로 가리워져 있었으므로 천사들이 그의 활동의 본질을 알아보기가 어려웠습니다. 죄가 완전히 드러나기 전에는 그것이 얼마나 사악한 것이었는지 알 수 없습니다. 지금껏 하나님의 우주에는 죄가 전혀 없었으므로 하늘의 거룩한 거민들은 죄의 본질과 극악성에 대하여 도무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무시함으로 나타날 무서운 결과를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사단은 처음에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처럼 거짓되게 고백함으로써 자기의 행위를 감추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고 그분의 정부를 확립하며 모든 하늘 주민의 행복을 구하는 것처럼 주장하였습니다. 그는 한편으로 그의 지도 아래에 있는 천사들의 심중에 불만의 정신을 넣어주면서 표면상으로는 불평을 없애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는 것처럼 교묘하게 나타냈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정부의 율법과 질서를 변개코자 했을 때 그는 하늘에서의 조화를 유지하기 위하여 반드시 그렇게 해야 하는 것처럼 나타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단의 동기를 알지 못하는 천사들은 어떻게 했어요? 그 사단의 술수에 넘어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어떤 숨은 동기를 갖고서 그들을 다른 사람을 위하는 것처럼 막 이렇게 위해주면서 자기의 그 필요를 채우는 그런 악한 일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악이 드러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해요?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계속 우리를 위하여 구원하시지만 사단의 그 악한 모든 술수가 드러나도록, 그래서 온 우주가 사단과 또 사단을 따르는 사람들의 그 악한 영향력이, 그 악한 동기가 온전히 드러나도록 뭘 주시는 거예요? 시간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간이 지금 계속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살펴보고요. 음소거를 다 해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우쳐 주신 말씀, 또 결심하는 말씀을 조금씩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어느 분부터 말씀 나누실까요? 오늘 허원의 장로님 먼저 나눠주시면.
예, 우리가 사단의 수치를 잘 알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잘 나갈 때 조심하고 말씀에 굳게 서에 사단 같은 실수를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예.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송수복 집사님.
네, 말씀에 우리가 굳게 서면 사단의 술수에 넘어가지 않겠다는 것을 네, 생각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성령을 구해야 되는데 성령님께서 하는 역할이 죄에 대하여, 그러니까 사단의 술수가 무엇인지 우리로 깨닫게 하거든요. 그리고 우리의 죄가 뭔지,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그래서 우리가 늘 성령을 구하고 성령의 인도를 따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점순 집사님.
예.
사단의 교만으로 인해 가지고 또 그 교만이 너무 강해서 자기가 제일 높다고 생각하고는 사람들을 미혹하는데 지금 우리 이 시대에도 우리들이 마음이 교만하고 자꾸 <laughs> 교만으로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데 그래서 겸손해지기를 원하고 있거든요. 그런 마음이 사단의 마음이 아닌가 싶어요.
네.
예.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말씀 안에서 더 굳게 서고 성령님의 인도로 정말로 받아야 되겠다 하는 마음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제가 어젠가요, 잠깐 든 생각이 우리가 자꾸 다른 사람을 이렇게 판단하잖아요. 그것이 결국
예.
심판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데 하나님 자리에 올라가는 거더라고요. 우리가 하나님은 동기를 알지만 우리는 사람의 동기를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할 때는 그 사람 나름대로의 어떤 이유가 있어서 하는데 우리는 그 이유를 알지 못하고 내 생각으로 막 판단해서 아, 저 사람 왜 그래? 막 그러면서 저도 가끔 그렇게 하는데 아, 정말 하나님께서 깨우쳐 주시네요. 그것은 하나님 자리에 교만함, 내가 저 사람보다 낫다는 교만함 때문에 자꾸 다른 사람한테 핀잔하고 그러면 안 된다라고 하고 아, 회개합니다.
예.
하나님께서 자꾸 깨우쳐 주시기를.
<laughs>
네. 아, 그러면은 이 시간에 가말씀아 허장로님 하셨고 성 집사님, 박 집사님, 이훈경 집사님.
예, 그가요. 지금 그 마지막에 시간에 방해를 한다는 거, 그 말씀에 올랐는데, 어느 큰일 집이 사람을 모으고 잔치를 하는데 방해를 하려면은 내가 옆에서 무슨 날을 받아가지고 글로 이목을 끌 수 있도록 시간을 뺏는 것이 굉장한 술책이래요. 그래서 여기에 마지막 시간에 시간을 뺏는다는 걸 생각해 봤을 때 이 사탄이 아주 승리할 수 있게 지금까지 했는 문제는 하나님 시간 안식일을 변경시켜 가지고 시간을 뺏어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호기심을 갖게 해가지고 그렇게 운영하고 있는 걸 딱 생각이 났어요.
아멘.
이상.
네, 감사합니다.
예.
네, 김혜숙 집사님.
네, 좀 전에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저희들은 사람의 마음의 동기를 정말 몰라요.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없는데 항상 상대방들을 대할 때 보면 자기 기준에 따라서 사람을 판단하고 비방하고 비평하게 되거든요. 그러한 정신이 바로 교만의 정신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여기 아까 말씀 중에 예언의 신에 나와 있는 말씀이 하나님 우주에는 죄가 전혀 없었기 때문에 그 거룩한 거민들이 죄의 본질이나 극악성에 대해서 도무지 알지 못했다 해요. 근데 그 말씀을 아까 목사님 하실 때 좀 뜬금없는지 모르겠으나 제 생각에 어떤 면에서는 우리는 너무 행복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분명한 계명과 율법이 제시가 돼서 죄의 극악성도 우리는 많이 간접적으로도 체험을 하고 있고 보기도 하고 하면서 내 자신을 깨닫고 나가는 길에 들어섰기 때문에 그런 면으로서는 우리가 그래서 주님께서 너희들이 보지 않고 믿는 자는 더 복되도다 하신 말씀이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우리는 참 행복한 사람들이다. 또 이 말씀을 접하실 모든 분들은 행복 속에 있다라는 생각으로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생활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멘.
정봉우 아버님.
네, 저는 이제까지는 창동교회 오기 전까지는 조사 심판이 있다는 것을 믿지를 않았습니다. 그런 얘기를 들어보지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laughs> 요새 공부를 하고 나니까 무엇에 해당하는 것은 내가 아직 조사 심판을 받아야 되겠구나. 이것을 어떻게 표현을 해서 고백을 하고 용서를 받아야 되나 하는 생각을 하고 어떤 방식으로 할까를 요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세는 세례는 받았습니다마는 제 체력에 한계가 있어서 그 좋은 봉사로 마지막을 남겼으면 하는 그런 희망은 있습니다만 체력이 거기까지 가지 못할 것 같아서 아쉽습니다. 이상입니다.
아멘.
음,
어, 그 조사 심판은요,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거라서 우리가 한 일은 그 예수님을 내 변호사로 선임하는 거, 그게 믿음이거든요. 나의 모든 죄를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변호사한테 내가 이러이러한 잘못했다라고 사실대로 얘기하면 다 변론을 해줄 수 있잖아요. 근데 숨겨버리면은 그 변호사가 나를 대신하여 변호를 못해요. 그래서 그냥 나는 예수님을 믿고 나의 모든 죄를 고백하는 거가 필요하고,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씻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자는 사망에 이르지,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멘.
윤기섭 장로님, 시간이 몇 분 안 남아서요. 좀 빨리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사람들이요, 자기는 정의를 위해서 일어났다 하면서 자기의 모습을 숨기고 다른 것들을 조금씩 왜곡시킵니다. 다르게 말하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렸을 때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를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이렇게 또 읽을 수 있잖아요. 이제 그런 식으로 띄어쓰기를 이렇게 조금 다르게 함으로써 사람들을 이제 왜곡시킬 수 있다고 이제 배웠기 때문에 우리가 주의 말씀을 배우고 할 때 또 그것이 다른 사람들이 우리에게 하는 말이나 그런 것들이 정확하게 그 성경에 있는 말씀인지 잘 연구하고 또 어떤 것이 진리의 말씀인지 확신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조집사님, 오늘 다른 분들 말씀 들으면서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조사 심판에 대해서 아까 어르신께서 얘기하셨는데 제가 재판을 여러 번 해봤는데 판사님이 들어오실 때는 항상 결정을 하고 들어오시는 거거든요. 선고날. 그러니까 나중에 재림하실 때 주님께서 그날 당일날 결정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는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조사 심판을 그렇게 생각하면 이해하기가 쉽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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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 전에 미리 다 사건을 하나하나 다 내서 그분들이 나중에 그거를 미리 먼저 다 보고 심판 선고 나중에 하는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요, 여기 그가 비록 루스벨이죠. 덮는 그룹으로서의 지위는 상실했다 할지라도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돌아와서 창조주의 지혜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을 따라 지정된 위치에 있기를 만족히 여겼을 것 같으면 그는 본래 직분에 회복되었을 것이다 라는 말씀. 그래서 우리도 어떤 잘못, 성령님께서 잘못을 깨우쳐 주셨을 때 잘못을 회개하고 예수님께 나가기만 하면 어떻게 돼요? 우리를 온전히 회복시켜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용서받지 못하는 죄는 뭐라고 했어요? 성령을 훼방하는 죄. 성령님께서 너 잘못했으니까 빨리 예수님께 가 하고서 우리에게 죄를 보여주거든요. 예수님 의에 대해서 보여주고. 그런데 그것을 거절하는 것. 그것이 이제 교만함으로 인하여 그랬다고 그랬잖아요. 루스벨이. 그것처럼 우리도 혹시 루스벨처럼 완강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거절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이켜보고 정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자신을 바치신 그 모든 구원의 계획을 받아들임으로 또 죄 용서를 받고 구원함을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오늘 또 이렇게 새 생명 주시고 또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저희에게 교훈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정말 죄가 없는 상황 가운데서 사단이 교만함으로 인하여 주님의 사랑에 불평을 갖고 의심하고 또 자신의 하나님의 보좌에 앉고자 하는 자신의 동기를 숨기고 또 다른 사람을 위하는 것처럼 하면서 죄를 불러온 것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혹시 저희도 저희 마음 가운데 그런 사단의 생각을 갖고 있지는 않은지 저희 자신을 돌이켜보게 하시고 성령을 통하여 죄가 무엇인지 깨우쳐 주실 때 주님 앞에 즉시 나아가 우리의 죄를 고백하여 죄의 씻음을 받는 그런 용서받는 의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단의 뜻이 아닌 주님의 인도를 따르는 주님의 귀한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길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능력 힘입으셔서 승리하신 하루 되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